졸업이다 입학이다 해서 이맘때는 화훼농가의 한 해 대목인데요. 코로나19로 모든 게 바뀌면서 농가들이 울상입니다. 한파와 폭설로 생산비는 오르고 수요 감소로 가격은 폭락하는 현실. 언제쯤 웃어볼까요? 최은호 기자입니다.
예산군 신양면 한 화훼 농가입니다. 한창 출하해야 할 국화가 비닐하우스 안에 가득 남아 있습니다. 졸업식과 입학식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비대면으로 열리면서 수요가 여전히 바닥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1년 가까이 생화를 찾는 사람들이 없다 보니 가격도 크게 떨어졌습니다. 국화의 경우 공판장 시세 가격 기준으로 지난해 1월 같은 기간에 비해 약 20%씩 가격이 떨어졌고 특정 품종의 경우 절반 가까이 가격이 크게 빠지기도 했습니다. 프리지아도 솔레이 품종이 1년 사이 39%, 옐로우는 29% 하락했습니다. 올겨울 한파로 인해 화훼류 생육기간이 늘어나면서 난방비 등 생산 비용이 늘어난 것도 농가의 큰 부담입니다. 특히 어렵게 경매시장에 나가더라도 낙찰되지 않으면 그대로 폐기해야 하는데 경매에 필요한 운송비 등은 농가가 책임져야 해 요즘 최악의 시간을 겪고 있습니다.
근데 한파로 보일러는 다 돌아가도 온도는 안 되고 온도가 낮으니까 꽃이 지연되는 거예요. 그럼 10일에서 15일 정도 지연되면 난방비에다 농약비 같은 게 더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충남도는 화훼 생산 기반이 자칫 무너질 수 있다고 보고 올해 화훼 경쟁력 강화 사업에 17억 원, 화훼류 신수출 전략 품목 육성 사업에 3억 8,900만 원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또 도청부터 꽃을 적극 구입하는 등 소비 활성화 운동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충청남도에서도 예산군과 함께 시군과 함께 화훼농가의 어려움을 충분히 인식하고 있고 여러 가지 지원을 통해서 이 어려움을 함께 나누겠다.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도내 화훼 농가는 506개, 재배 면적 373헥타르로 특히 꽃다발과 꽃바구니에 쓰이는 절화의 경우 전국 생산의 15.2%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TJB 최은호입니다.